바프 일정 변경해서
오늘도 여섯 시 기상. 어제 오십구 일차 영상 실컷 만들고 실수로 삭제해서 다 날려먹고 멘탈 나감. 하지만 어제 일은 잊고 오늘 시작해봅니다. 다이어트 일 주차 바디 체크 한번 해주고
오늘도 아침 식사 진행하겠습니다. 식사를 차려주신 어머니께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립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점심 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커피 타서 납품 진행하고 점심 식단 챙겨 먹고
비가 너무 많이 와서 운동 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저녁은 시리얼 먹고.
바프 일정 변경해서 십팔 일차 삼 주 정도 열심히 준비해 보겠습니다.